안녕하십니까. 오늘 국화꽃 사다. 예쁘죠? 가을입니다. 그죠? 음, 오늘은 원래 다른 내용 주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아, 갑자기 네 시가 넘으면서 갑자기 문이 열렸어요. 제 사무실에. 제가 이제 다른 분 이제 상담 예약하려고 준비 중이었거든요. 음, 오래된 단골이신데, 어, 칠십일곱 먹은 어머님이세요. 갑자기 오셨대요. 너무 답답하셔서 그냥. 이제 앞에 앉으시라 하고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이러면서 이제 묻기는 이제, 어, 집 이사 문제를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사를 하고 싶으세요? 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셔요. 계속 질끔질끔 우셔. 왜 우셔요? 이제 이랬어요. 그랬더니 그냥 슬퍼서 그러시더라고요. 왜 이사를 하시고 싶으세요? 그랬더니 이제 그 집에 영감도 이제 얼마 전에 죽고 더 이상 그 집에 살고 싶지 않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새 매매가 잘 안 되니까 혹시 이제 집 매매운이나 있는가 싶어서 오신 것 같은데, 그보다 더 큰 고민은 지금 몇, 어, 얼마 전에 아드님이 집으로 들어온다고, 막내 아드님이 집으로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 들어오면 안 되는데 그랬어요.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이 또 받았나 봐요. 자, 이제 그때부터 그 아들 이야기를 하세요. 계속 어머님의 후렴구는 뭐였냐면, 우리 아들이 착한데, 우리 아들이 착한데, 음, 회사에 갔더니 회사가 망했대요. 또 뭔가를 투자했더니, 어, 다 사기당했대요. 심지어, 어, 누구 보증을 섰더니 돈을 안 갚아서 대신, 어, 구치소까지 가게 됐고, 이 어머님이 자기, 어, 여유자금으로 갖고 계신, 어, 원, 원룸, 음, 원룸을 파셔서 그 돈을 해결해 줬고, 그런데 계속 우리 아들은 착한데, 착한데, 착한데 이 아들이 계속 어머니 돈을 갖다 쓰셔요. 뭐 위에 형님도 있고 누나도 있는데 지금 형님하고 누나는 모르셔요. 이, 이 막내 아드님 이렇게 돈을, 어머니 돈을 지금 다 쓰고 있는지를 이미 다 썼어요. 근데 사주를 보면 마흔다섯부터 우리 이제 사주 용어로 편재운이라고 그래요. 편재운은 좀 큰 재물, 편적인 재물, 갑자기 생기는 재물, 불로소득, 어, 일확천금, 어, 이런 뜻이 있거든요. 아마 이 아드님이 어, 그런 운이 오니까 마음이 동했나 봐요. 그래서 어, 위에 형님이 말리시는 일에 또 투자했다가 사기 당하시고요. 또 어머님에게는 거짓말을 했겠죠. 제 생각에는 어디를 어, 대신 돈을 좀 투자하셨다가 그걸 이제 빌려서 했다가 못 갚는 그런 뭐 보증을 섰다 하는데 말을 들어보니까 어머님을 조금 속이는 기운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다시 또 이제 오백을 가져가셨어요. 이 어머님이 갖고 계신 모든 통장을 다 보여주면서 이제 돈이 없다. 그러는데도 지금 아드님 걱정이세요. 그래서 아드님을 내보내세요 하니까 이 어머님이 하, 내보내려고 하니까 방이라도 하나 얻어줘야 안 되겠냐고 그러셔요. 아니 칠십일곱 먹은 어머님이 마흔아홉 먹은 아들 집 밖에 나가는데 그거를 방을 얻어줄 걱정까지 하시는 건 아니지 않냐고. 우리 아들은 착해요. 우리 아들은 너무 착해서 어, 돈을 수금을 못 해와요. 자랑입니다. 그래서 자랑입니다. 자, 이 상담을 하면서 답이 없어요. 그래서 아드님 좀 한번 모시고 오셔요 하고 일단은 보냈는데요. 자, 얼마 전에, 어, 얼마 전 조금 됐어요. 그래서 이제 남자 사장님이 오셔서 특별하게 상담할 건 없는데 자기 생각이 맞는지 좀 알아, 어, 대신 좀 판단을 해달래요. 어떤 이야기십니까? 했더니 자기가 되게, 되게 독하게 살아오셨대요. 우리가 독하다 이런 말은 우리가 강한 사람을 말하거든요. 남들이 봤을 때 강한 사람을 우리 보통은 독하다 이럽니다. 독하게 살아오시면서 자기 일가를 이루시고 자기 이제 이렇게 사업체를 이루시면서 어느 순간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이 사장님이 그 뒤로 어떻게 사셨냐면 직원들에게 말을 존중해주는 말을 하셨대요. 그전에는 욕도 하시고 막 호통도 치시고 하던 거를 새 마음으로 말을 항상 끝으로 올려주고 좀 존대를 해주고 이렇게 했대요. 그렇게 딱 지나고 오 년이 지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직원들이 배신을 하기 시작하시더래요.
배신을 해서 다른 기업, 다른 자기 경쟁업체에 자기들의 정보를 넘기질 않나, 또 이렇게 법적인 문제, 고용센, 고용보, 고용부에 어, 자꾸 고발을 하고, 이렇게 배신을 자꾸 겪으면서 아, 내가 뭐가 잘못됐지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오셨더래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살지 마십시오. 아랫사람은 아랫사람답게 대하시고 어, 강하게 사셔야지 어, 그렇게 사시면 계속 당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오늘 그 어머님, 음, 그 어머님도 아드님이 어, 예를 들어서 어, 자기가 어떤 물건, 물건을 배달해주고 어, 수금을 해와야 되는데 그 수금을 못 해온답니다. 수금을, 수금을 못 해오는데 그게 무슨 사업이 되고 장사가 되겠어요. 그래서 어, 큰형님, 형님께서 그러면 네 밥벌이 하도록 도배를 한번 배워봐라 하셔서 지금 한 달 보름 도배를 배우셨는데 제가 뭐라 했냐면 어머니 그 마음으로는 도배, 도배해주고 또 돈 못 받습니다. 여기 공사해주고 어, 일해주고 돈 못 받아서 받을 수 있는가요를 물으러 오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사람은 어, 우리 착한 사람이 있고요. 엄마들이 여기 와서 제일 하는 말, 아유 우리 아들 착해요. 우리 딸은 착해요. 저는 그런 말 제일 싫어합니다. 그 말은 내 자식은 착하다는 말은 자, 어렸을 때 자신의 욕망을 많이 눌렀다는 소리세요. 누구로 인해서? 부모님으로 인해서. 사람은 누구에게나 자기만의 욕망을 갖고 있거든요. 그 욕망을 누르니까 부모, 어, 양육자에게 잘 보이려고 누르니까 부모님 눈에는 착해 보이죠. 자, 착한 자식은 학교 가서 어떻게 돼요? 착한 학생이 돼요. 착한 학생은 선생님에게 칭찬받고 윗사람들한테 칭찬받으니까 그때까지는 좋죠. 그런데 우리 이제 사회에 딱 나오면 이 착함은 요즘은 바보하고 이꼬르가 돼가 있어요. 분명히 우리 하늘에서는 착한 사람을 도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제 생각에는 착한 것보다는 강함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강함은 뭐예요? 자기 운명을 끌고 갈 힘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 다음 착한 것보다는 저는 악한 게 오히려 낫다고 생각합니다. 악하다는 것은 남한테 욕먹을 용기가 있는 거거든요. 남을 해치기까지는 안 하지만 자기 거를 챙길 수 있는 악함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일 운과 복이 안 오는 경우가 약한 경우입니다. 약하다는 거는 뭐예요? 자기 인생을 포기한 것 같습니다. 때로는 약한 사람들이 착한 것을 위장하기도 합니다. 자기가 나약하고 게으르니까 이거를 착하다고 어, 동일시시키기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차라리 어, 약하다는 표현을 아, 착한 걸로 표현하기 때문에 착한, 착하게 살지 마십시오라고 저는 표현을 합니다. 자기가 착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러면 내가 인생을 지금 잘못 살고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저는 남을 해치라 소리는 아닙니다. 다만 아니 물건 배달을 해줬는데 자기 물건을 갖다 줬는데 자기 물건에 대한 정당한 어, 요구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는 착하고 약하고가 아니잖아요. 자기 걸 챙겨야 되는데 그조차를 못하니까 그걸 자꾸 사회에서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 오늘, 오늘은 지금 상담이 계속 어, 어떤 상담이 있었어요? 장사를 하면서 계속 망했어요. 또 그 다음에 하는 일마다 왜 사람들이 어, 자기 뒤통수를 치는지 모르겠어요. 또 자기 아들은 분명히 착한데 왜 이렇게 하는 일마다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 아드님은 어, 편재운, 편재라는 운이 와 있어서 조금 욕심도 부리고 있는 형국입니다. 제가 뭐라 했냐면, 아니 요즘 세상에 자기 몸만 움직이면 어느 정도 그래도 밥벌이는 하는데 체면 때문에 어, 남복이 어, 험해서 이런 마음가짐으로 어, 사시면은 절대로 일어설 수 없습니다. 그랬어요. 제가 어, 계속 상담하시는 분 중에 요즘 그 부부가 지금 음, 청소 일을, 아파트 입주 청소 일을 배우고 계시는데 가장 밑바닥으로 본인들 내려가더라고요. 한 삼 년 너무 힘들어 하셨는데 그런 마음가짐인 것 같으면 저는 분명히 일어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자기가 편, 재물운이 왔다고 그래서 그 재물운을 자기가 가져갈 수 있으려면 분명히 강함을 전제로 합니다. 약함의 다른 말이 착함이라는 거. 제발 착하게 살지 마시고요. 이거는 사회적 뭐 윤리, 도덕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운과 복을 불러들이는 개운법인, 개운법 차원에서 강하게 스스로 돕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했습니다. 이 스스로 돕는다는 것은 자기가 자기 인생을 끌고 갈 수 있을 때 하늘도 도와준다는 것이지, 남에게 의지하고 어머니 돈 칠십 넘은 노인, 어, 부모님 돈 가져다가 이렇게, 어, 연명해 가는, 또 여기저기 빚 갚는 이런 아들에게는 절대로 복을 줄 수 없겠죠.
제발 자기 자식들 착하다고 착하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음, 그거 부끄러운 일입니다. 내가 그만큼 그 자식들 욕망을 많이 억눌러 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내 자식들은 좀 말썽꾸러기입니다. 아, 좀, 어, 왜 저렇게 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자식들은 오히려 잘 살 수 있습니다. 어, 착하다는 거 결코 운명학적인 면에서는 어, 득이 없고 오히려 흉을 가져온다는 거를 오늘 어, 다른 내용이 있었는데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갑자기 격앙된 <laughs> 목소리로 제가 지금 상담을 하고 있고요. 오늘 원래 책을 가져올 때는 음, 이 책을 가져오려고 했습니다. 선택받은 인재의 조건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요즘 우리 어, 이제 대학 졸업하고 아니면 고등학교 졸업하고 어, 면접 준비하시고 또 공, 공무원 준비하시고 어디 기업체 준비하시고 뭐 이런 취준생들을 위한 책입니다. 여기는 어, 준비 과정부터 면접, 자소서 쓰는 방법, 모든 방법을 아주 세세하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도 한번 읽어보시고 취준생을 둔 어, 학생, 취준생을 둔 부모님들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렇, 어, 그리고 직접적인 취준생들, 이곳에 어, 좋은 정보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선택받은 인재의 조건, 제가 한번 목차 어떤 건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총 어, 질문을 스물다섯 가지 질문으로 해놨고요. 뭐 간단하게 한번 제가 읽어드린다면 취업 준비, 준비에 대한 질문들, 어떤 스펙을 더 쌓아야 할까요에 대한 질문을 받고 거기에 대한 답을 쫙 해놨고요. 서류 전형에서 정말로 필터링을 하나요? 취업 스터디 모임은 꼭 필요한가요? 뭐 기업에 대해서 어떤 조사를 하면 좋을까요? 뭐 이거는 취업 준비할 때, 그 다음에 서류 전형에 대한 것들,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써야 될까요? 자기소개서를 제대로 읽어보기는 할까요? 지원 동기에는 무슨 말을 써야 할까요? 저도 우리 딸들 이렇게 어, 자소서 쓸 때 옆에 많이 도와줬었는데 뭐 이런 책이 있었다면 참 도움을 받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또 면접 보러 가시잖아요. 그럼 면접장에서는 어떻게 대답, 대답해야 하나요? 면접 울렁증은 어떻게 극복할 수 있나요? 제가 가진 장점은 무엇일까요? 곤란한 질문을 어떻게 대답해야 할까요? 면접관에게 질문을 해도 되나요? 라고 음, 또 거기에 대한 자세한 팁들을 또 넣어놨고요. 면접 실전에 대한 질문들, 그 외에 어, 자기 성장을 위한 질문들, 뭐 취업을 위해 외모가 중요한가요? 좋은 직장은 어떤 곳인가요? 일을 잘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어, 출근이 기다려지는 즐거운 직장도 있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 스물다섯 가지 방법을, 어, 임승엽이라는, 어, 대기업과 공기업에서 모두 근무해본 경험이 있는, 어, 분이, 어, 자기 경험과 또 조사와, 어, 이걸 토대로 해서 이 책을 이번에 따끈따끈하게 지난주에 나왔습니다. 읽어보고 제가, 저는 취준생도 아닌데 저희 상담을 위해서, 손님들 상담을 위해서 이 책을 제가 꼼꼼히 읽었어요. 그리고, 어, 나중에 저희 손님 할, 손님 상담할 때 우리 취준생들을 위해서 이 책을 보내드려야 되겠다 생각하고 오늘, 어, 좋은 책이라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선택받는 인재의 조건, 어, 니즈앤북에서 나왔고요. 임승엽이라는, 어, 저자가 지었습니다. 제가 금방 앞에 뭐 했어요? 강한 사람, 착한 사람, 악한 사람, 약한 사람 중에 하늘은 어떤 사람을 선택해요? 강한 사람을 선택합니다. 어, 이 우리 직장에서도 어떤 조건의 사람을 선택하는지 한번 꼼꼼히 읽어보시고, 어, 도움을 받으시고 자녀들에게도 한번, 어, 읽게끔 하셔서 가이드라인이 돼주기를, 어, 제가 권하고 싶어서 가져왔고요. 금부의 작가님 띵동, 음, 퇴근길 버스 타고 가는 중입니다. 오랜만이에요. 오늘 김부의 작가님 제가 생각했어요. 텔레파시 통했네요. 음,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요. 어, 착한 것보다는 내 자신을 스스로 끌고 갈 수 있는 강함을 가져가도록, 어, 한번, 어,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멋져요. 음, 취준생들한테 꼭 필요한 책 맞아요. 김부의 작가님. 어, 선택받은 인재의 조건, 우리 취준생들을 위해서 부-, 어, 어른들이 선물도 하나씩 해주시고요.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많이 도움을 받았고요. 음, 저는 이걸 순전히 남을 주기 위해서, 남의 정보를 주기 위해서 저는 읽었지만, 어, 자식들에게 한번 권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또 태풍이 온다 합니다. 어쨌든 문단속 잘 하시고요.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안녕.